강원도 강릉시 영진해변 영진해수욕장입니다. 여기가 저 앞에가 주문진항인데 뭐 동해안 최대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튼 그 건어물 파는 <clears throat> 장이 엄청 크네요. 도로변으로 뭐 꽤 길게 많이 나와 있는데 주문진항에서 나와서 방사제? 방파제가 아니라 방사제라고 이렇게 모래를 방지하는 건지 해변이 쭉 있고 사람들이 저기 방사제 있는데 많이 나와 있네요. 여기는 그냥 조용한 해변입니다. 갈매기들이 쉬고 있네. 여기 영진항인가? 해안이 예쁘네요. 저기가 주문진 항, 여기는 영진해변 영진해수욕장. 카페 같은 것도 꽤 있네요. 그리고 강원도 강릉 주문진항 옆에 영진해변 영진해수욕장입니다. 들어가는 거예요? 파이프.